우리는 또 바닷가에서 내가 고향이 해남이거든. 그래서 이런 조개를 먹고 자라서. 얘들아, 오늘은 꼬막이다. 꼬막 먹으러 와라. 오늘은 꼬막을 무쳐볼게. 요즘 살이 올라서 꼬막이 맛있거든. 그래서 이거는 영양부추인데 잘게 잘라서, 꼬막에는 또 큰 이 파들이 어울리질 않으니까 영양부추를 잘게 잘라서 넣고, 오이를 꼭 오이를 넣으면은 좀 싱그러움도 있고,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썰어서 넣게. 홍고추도 조금 다듬어 넣고요. 한 세 시간 담가 놓으면 이렇게 불순물이 나오고 꼬막에 그 뻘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렇게 깨끗하게 빠졌어. 깨끗하지? 이렇게 끓을 때 꼬막을 넣는 거야. 깨끗하게 씻은 꼬막을, 꼬막을 여기 끄트리를 잡고 꼬막을 이렇게 돌리는 거야.
윗부분을 안 벌리고 뒤에를 벌리네.
이, 이, 익는 대로 못 벌려.
뒤에를 까네.
이렇게 수저로 이렇게 틀어서 꼬막을 이렇게 까야 되는 거야.
뒤에를.
어, 이렇게 하면은 안 돼. 쉽게 하고 빨리 까는. 에휴, 둘리는 저렇게 이쁘게 저러고 앉아 있을까? 응? 꼬막을 오이를 오늘은 조금 넣었어. 오이랑 이렇게 오이랑 이 영양부추랑 씹히는 맛이 또 꼭 식초로 무치지 않아도 그 맛이 어, 상큼하거든. 그래서 간장 한 숟갈, 꼬막이 간이 있기 때문에 간장을 한 숟갈 반만 넣을 거야. 그리고 이거는 고운 고춧가루 반 숟갈, 좀 우리 평소 때 김치 담을 때 쓰는 고춧가루 반 숟갈, 그다음 참기름 한 수저, 이거는 맛술, 꼬막이니까 바닷가에서 나온 거라 비린내 날 수도 있는 걸 생각해서 깨소금, 이렇게 장, 고춧가루 큰, 한 숟갈이에요. 큰 고춧가루 한 숟갈 바짝 치고. 아, 아주 잘 자라네. 이렇게 간단하게 꼬막을 무쳐봤어. 어때? 응? 오늘 봄철이어서 또 싱싱한 꼬막을 무쳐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꼬막을 한번 이렇게 무쳐서 드셔보세요. 제가 아까 꼬막 까는 방법도 가르쳐드리고 꼬막에서 불순물 빼는 방법도 어, 가르쳐드렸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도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게 드세요. 하트 날아가죠. 어제는 우리 시우하고 해서 재밌었는데 오늘은 나 혼자 하려니까 조금 재미가 덜하네. 시우네 집에 가서 해야 되겠다.